살 떨리는 독패착, 문도 성공했으면 한 안보위기 휘청였을 것 칼럼을 기고한 임명묵입니다.
댓글 읽기 스타트.
왜 러시아산 싼가스를 들여오면 문제가 됨? 거래처 하나 늘린 건데.
당시 정부에서 단순히 거래처를 하나 늘리는 차원을 넘어서 한국의 에너지 시스템과 에너지 믹스 자체를 바꾸려 했다는 정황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죠. 정책 자체가 독일의 그 모델과 흡사하죠.
결국 실현 안 됐음. 즉 한국 정부의 의사결정 시스템이 잘 작동했다는 말.
중간에 사업의 어떤 타당성을 검토를 하고 안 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계속 하려다가 못한 건지는 차이가 있다고 보는데, 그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로 들어갔을 때도 당시 총리가 이제 가스관 하자 말을 했기 때문에 정부가 이거를 타당성을 검토하고 안 하겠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논의는 앞으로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정책을 항상 평가를 해야 되고 과거의 어떤 실수를 좀 돌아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러시아와 가스전 연결하면 우리나라의 자원 안정성이 올라가는 거 아님?
안정성이 올라가는 건 맞죠. 러시아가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준다면. 근데 그거는 이제 정치적으로 러시아 보조를 맞춰야 된다는 전제가 숨어 있다는 거, 이거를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 봅니다.
만약 중국이 북에 들어온다면 러시아는 가스 명분으로 중국을 제재할 수 있는 유일한 키가 됨.
<coughs> 이거 기침이 자꾸 나네. 댓글이 당황스러워서 그런가. 노무현 시대나 이명박 시대 정도에는 그런 구상이 통했죠. 근데 크림 사태가 2014년에 발발을 하고 서방의 경제 제재가 러시아에 본격적으로 각을 세우면서 중국과 러시아의 파트너십이 엄청나게 강화가 됐죠. 만약에 급변 사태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오히려 러시아와 중국이 힘을 합쳐서 남한을 압박하는 게 더 현실성 있지, 러시아랑 중국이 뭔가 사이가 껄끄럽다라는 게 한국 사람들이 이제 갖고 있는 희망이죠, 희망.
식량과 에너지를 타국에 의존하게 되면 그 자체가 주권을 상실하게 되는 것임.
요즘 같은 세상에서 무역을 안 하고는 우리가 살 수가 없고, 식량과 에너지는 한국이 뭐 다 자급자족할 수도 없는 거니까 당연히 의지를 해야죠. 근데 이제 중국과 러시아 같은 국가들은 자기들이 또 주도할 수 있는 질서를 원하니까 한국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 공급망을 우리가 어떻게 꾸려나갈 것인가, 안보 위기와 이러한 무역 투자 관계는 어떻게 연관을 맺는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활발한 얘기들이 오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평가도 좋지만 연구하시는 분이라면 향후 어떻게 해야 한다는 나름의 소신을 밝혀주시길.
우크라이나 전쟁이 알린 우리가 예상치 못한 변수, 이 거대한 균열에 따른 공급망의 재편과 한국에 이제 가해지는 새로운 위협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한국의 안보를 어떻게 하면은 가장 효과적으로 지킬 수 있을지 국가적, 사회적으로 많은 논의가 이제 필요하다. 이게 제 연구 분야가 아니라서 <laughs> 정말 교과서적이지만은 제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이 정도 같습니다.
One pick 댓글 골라주세요.
75SM님의 결론은 원전으로 마무리하자는 거지 라는 댓글이 one pick입니다. 그쵸. 원전이 아무래도 한국은 이제 자체적인 기술력도 있고 에너지 수요는 점점 많아질 테고 안정적으로 우리가 공급을 할 수 있는 에너지원이니까, 사실 원전도 환상의 에너지는 아닌 게 농축 우라늄 이런 것도 다 러시아가 또 많이 시장에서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겁니다. 나는 고발한다 칼럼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필자가 직접 읽어드립니다.